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사무엘하 파노라마 13장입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13장은 다윗 가문의 강간 사건과 살인사건이 일어나는 내용입니다. 다윗의 맏아들 암논이 이복 동생 다말을 강간하는 사건은 다윗이 밧세바를 취하는 것과 대응하고 이로 인하여 다말의 오라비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는 것은 다윗이 우리아를 죽인 일과 상응하고 있습니다. 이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선언하신 재앙의 시작일 뿐입니다. 12장 11절. 그런데 본문을 대할 때 두 가지 극단을 경계해야만 하는데, 첫째는 윤리적으로 접근하여 교훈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다윗을 택하셔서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주권이 설 자리가 없어지고 맙니다. 반면 이러한 재앙을 하나님이 일어나게 하신 양 말하는 것을 조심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폐하여지고 맙니다. 그렇다면 영광스럽던 다윗 가문에 어째서 이러한 일이 벌어지고는 것일까? 성경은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다 했습니다. 12장 14절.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로마서 5장 12절 라고 한 동일한 맥락으로 보아야만 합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궁극적인 원수는 사탄이요. 사탄은 죽이고 멸망시킬 기회를 엿보는 자요. 하나님께서 이를 허용하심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징벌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1. 죄의 가공스러운 파괴력을 똑똑히 보아야만 했습니다. 2. 자력으로는 구원 얻을 가망이 없는 인간의 전적 타락과 무능을 인식해야만 했습니다. 3. 결국 자신에게 세워주신 메시아 언약만을 의지하게 하시기 위하여 이 재앙을 허용했던 것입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범죄 결과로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성전이 불타버린 재앙의 현장을 바라보면서 여호와는 의로우시다고 말하고 있는데 예레미야애가 1장 18절. 우리도 다윗 왕가에 닥친 재앙을 바라보면서 여호와는 의로우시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를 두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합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22절 다윗의 집에 재앙이 임하다. 둘째 단원 23절에서 39절 칼이 너의 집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첫째 단원 1절에서 22절 다윗의 집에 재앙이 임하다. 13장은 그 후에 이 일이 있느니라 하고 1절 상반절 시작이 되는데 이는 13장에서 벌어지는 사건이 12장에서 다윗이 범한 죄의 결과로 임하게 되었음을 나타냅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우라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합니다. 1절 2절.
울화, 그렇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불이 붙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불은 거룩한 불이 아니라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한 야고보서 3장 6절의 그런 불이었던 것입니다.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6절 다윗이 다말에게 너 오라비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하므로 7절 암논의 궤계에 말려들어 성폭행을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경의 예리함을 보십시오. 11장에서 다윗이 밧세바의 아름다움을 보고 마음의 음욕이 불을 듯하여 죄를 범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아들 암논이 다말의 아름다움을 보고 음욕이 불을 듯하여 다말을 강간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말은 암논에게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고 만류합니다. 12절. 그렇습니다. 다윗이나 암논이 행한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어리석은 괴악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합니다. 14절. 밧세바도 다윗이 우리아보다 힘이 센 왕이므로 어쩔 수 없이 당하고 만 것입니다. 다른 점이 있는데 다윗은 그 밧세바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 아내가 되었다고 말하나 11장 27절 음욕을 채운 암논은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15절 애걸하는 다말을 내쫓고 문빗장을 지르는 것이 다른 점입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여 솔로몬을 낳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심을 통해서는 구원 계획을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보게 되는 반면 암논의 비정한 행동을 통해서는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사탄의 재앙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 19절 그의 오빠인 압살롬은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합니다. 20절 이는 다윗이 원수에게 비방할 원인을 제공했기 때문에 일어나게 된 비극입니다. 사울이 범죄하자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4절. 그 후 사울은 악령의 조종을 받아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로 변신을 하게 되는데 죄를 범한 다윗도 이렇게 전략할까 보아 두려워했습니다. 그리하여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시편 51편 11절 하고 탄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세워주신 메시아 언약으로 말미암아 주의 성령을 거두시는 이것만은 허용하시지 않으셨으나 징벌은 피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합니다. 21절. 자신이 떳떳하지가 못했기 때문일까요? 그러나 노할 뿐 성경이 명하는 그들의 민족 앞에서 그들이 끊어질지니 그가 자기의 자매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그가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레위기서 20장 17절, 신명기 22장 25절 라고 한 법대로 처리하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다음 재앙을 불러오는 원인 제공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다윗의 집에 임한 재앙입니다. 둘째 단원 29절에서 39절. 칼이 너의 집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합니다. 23절. 압살롬은 자신의 여동생이 당한 복수의 칼을 2년 동안이나 갈면서 그 기회를 엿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배후에는 다윗 왕국을 파괴하기 위하여 엿보고 있는 사탄의 음모가 있음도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양털 깎는 날을 거사일로 정하고 압살롬이 간청함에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합니다. 27절. 다말을 암논에게 보낸 사람도 다윗이요. 결과는 성폭행을 당하게 되었고 암논을 압살롬에게 보낸 사람도 다윗입니다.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합니다. 28절 29절. 그런데 소문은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고 전해지니 30절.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합니다. 31절. 땅에 엎드린 다윗은 무엇을 생각했을 것인가? 암논을 죽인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슬로 가서 거기서 산지 3년이라. 38절. 압살롬은 외가로 피신을 한 것입니다. 압살롬의 어머니는 그술 왕 달매의 딸 마아가였던 것입니다. 3장 3절. 13장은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하고 39절 끝나고 있는데 37절에서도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합니다. 이것이 탕자와 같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온 것처럼 로마서 5장 12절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다윗의 왕가에 들어오자 무차별 공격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음란만 들어온 것이 아니라 칼도 들어왔습니다. 아름다운 딸 다말은 성폭행과 박대를 당하여 오라비 압살롬의 집에서 처량하게 지내는 신세가 되었고 20절 하반절 암논은 동생에게 죽음을 당하고 압살롬은 집에 거하지를 못하고 도망쳐 3년이나 객이 됩니다.
13장에서 다윗은 심히 노하고 21절 그 옷을 찢고 땅에 엎드리고 31절 심히 통곡을 하는 자로 등장합니다. 36절 다윗이 얼마나 자책감과 좌괴하는 마음에 빠졌을까요? 만일 우리 가정에 섬기는 교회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우리들은 좌절과 낭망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던져버리고 싶은 심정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오신 구원 계획은 이처럼 부패하고 무능한 죄인들을 들어서 이루어 오셨습니다. 그들이 사고를 칠 때마다 악을 선으로 바꾸시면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1장에 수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보십시오. 유다는 자부 다말에게서 베레스를 낳고 3절, 살몬은 기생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5절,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 하니 6절, 얼마나 부끄러운 족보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중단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파상적으로 공격해오는 대적자의 방해 공작을 분쇄하시면서 기어코 그 줄기에서 그리스도라는 의로운 해는 떠올랐던 것입니다. 우리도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고 말할 것밖에는 없습니다. 나누어 봅시다. 1. 다윗이 사탄에게 틈을 주므로 재앙이 임하게 되었다는 점에 대해서. 2. 다윗이 범한 음란과 칼의 악순환에 대해서. 3. 징벌을 당하면서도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게 되는 점에 대해서.